내 통장, 개인 통장
개인 통장에 돌리면 안 되지.
아니, 돌려야 된다 그러면 그건데.
그 돈 없어. 아까 이야기한 그 돈이 없어.
개인 통장을 만들었는데 그 주소를 내봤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돈 들어온다고 그 문자가 딱 와서 돈 온다고. 근데 이게 내 통장으로 들어왔어. 그러니까 막 하여튼 뭐 내 통장인데 제 통장인데 돈만 들어오면 뭐 이제 빼주면 되는 거고.
환율 1339원으로 계산돼가 들어와 있는 거야.
짱짱 잘 만들었지.
와우.
걷기 개근.
위 포교사는 2023년 매월 대구지역단에서 실시하는 걷기 명상 오행수행에 격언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불기 2567년 포교 전진대회를 맞이하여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랬는데 전진대회가 무산돼서 그렇다고 우리가 이 글자를 또 새로 쓰기는 그렇고 뭐 때문에 그러는지 다 아니까 상장은 이대로 그냥 쓰는 걸로. 그래도 되겠지?
예, 그럼.
그럼 몇 명이나 돼?
그 불광사도 스님상 교장상 준다 추천해가 그도 의미 있게 그 불교대학 사람을 안 주고 동화사 사람은 한불대 사람 상을 주고 또 한불대 사람은 뭐 이제 불광사 스님 상을 주고 뭐 불광 사람은 또 이래 했어. 근데 이번에 우리가 그걸 작년에 하고 잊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다시 이제 생각이 나서 했는데
제12차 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불법승 3번님께 기이하는 삼귀의례와 지혜의 완성을 발원하며 우리말 반야심경을 목탁에 맞추어 다 함께 올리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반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학생님, 그 뒤에 목탁 도구에 좀 계셨어요.
송대리, 우리 전진대 한다고 그거 싸놓은 거 있다, 순서. 식순. 임원들 좀 한 개씩 줘버렸다.
운영위원 14명 중 13명 참석으로 성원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장님께서 개선언이 있겠습니다.
2023년 제12차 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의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앉은 채로 의장님과 일배 예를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coughs> 나중에는 사찰 내에서 하는 행사를 우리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전부 다 이제 기도하는 거, 수행하는 거 외에는 이제 중단해달라고 하고, 그러고 기도하고 수행하는데도 이제 잠시 조문을 하고 그렇게 이제 행사를 하도록 그렇게 좀 지시가 내려와서, 그제? 그래갖고 우리 포교사단은 경북은 했고, 우리하고 이제 걸리는 데가 울산은 오늘 밤이고, 울산은 오늘 밤에 행사고, 전남이 내일 이제 전라남도 광주가 내일 낮에 토요일 날 행사고, 우리가 일요일 날, 그제? 근데 우리가 또 딱 일요일 날 낮이라, 그제? 그래갖고 걸려서 세 군데 이제 단장님이 직접 전화를 다 해갖고 양해를 구하고, 그러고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그런 게 해서 우리는 뭐 말할 것 없이 어떻게 뭐 12월 달에 미라가 이 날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우리가 또 신년법회를 해야 되니까 그만 신년법회 때 하겠다 이제 이래 됐거든요. 그래서 신년법회 때 하는데 요거 제가 식순을 한 개 드리라고 했는 거는 우리가 이제 작년에 행사를 해보고 전진대 때 행사를 해보고 우리가 이렇게 이제 원래 짰는데 이 식순도 바꿔야 될 게 있었어. 제가 이제 한 개씩 다 고렵했는 거거든요. 그건 좀 이따가 이제 우리가 회의할 때 말씀드리고, 하여튼 어제도 단장단들 긴급 회의를 이제 이 전진대 하는 것 때문에 바꿔야 되고 일정도 바꿔야 되고 그래서 이제 했는데 어제 우리 부단장님들 오셔서 말도 받고 또 오늘 저게 춥지만 한 분이 서울에 계류 있어 가시고 나머지 다 참석해 주셔서, 그죠? 그 이런 거는 대구지역단에 좀 예의가 감사해요. 또 제가 단장했는데 이달 말이면 임기가 다 되지만 끝까지 협조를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수석 부단장님이 또 1월 달부터 단장해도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부분 다 어차피 활동하시는 분들이라서 협조 잘 해주시리라 믿고 대구지역단은 앞으로도 계속 잘 하리라 믿습니다. 인사 끝.
박수.
활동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1번 제13대 포교사단 감사 선관위원 징계위원 선거 결과 지역단 감사 이영미 반야심님, 하석태 심연님. 협의사항으로 의장님이 진행하시겠습니다.
오늘 협의사항이 좀 많다, 그지? 1번은 내년 사업계획 및 예산안. 우리가 이제 원래 이걸 해야 되는데 11월 달, 10월, 11월 달에 우리가 경주에서 그 열한곡 그거는 이제 일정 학교 일정에 맞춰서 저희들이 하면 되고, 그 다음 4번은 저소득계층 지원사업 이것도 잠시 우리가 의논하고, 그 다음에 5번 지역단 부단장 인준권 요까지 5개나 되네, 그지? 우리가 한번 쭉 보고 같이 보고 같이 일갈 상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첨부 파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다가 우리도 또 안 오면 아들 뭐 수건한 게 줘놓고 그때는 뭐 호텔에서 밥 준다고 주는데 어찌 그래야 아들 걔는 오라 가라 그래서 차라리 우리가 가서 전달하고 그게 훨씬 나을 거예요.
시험 기간이고.
그 날짜가 나오면 임원진 방에 올릴 테니까 시간 되신 분들 같이 갈 수 있도록. 그럼 되겠죠?
네.
그러면 1번, 2번, 3번 다 해결됐다, 그죠? 4번까지 다 해결돼. 이거 본단에도 뭐 이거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자격이 되는가 안 되는가. 그리고 그 사람만 쳐놓고 안 돼요 할 수도 없고 전부 다 예 하긴 하던데 가끔가다 신세가 안 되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미리 그걸 해보고 안 되는 사람은 아예 걔가 안 돼요 하면 그러니까 고마 그 지금 현재 단장이 그걸 올려보고 해고 다음에 그거 한다고 안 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랑 그 충북 단장은 자기들이 그게 했을 때 돼서 먼저 인증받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 돼서 그래. 그 우리 대구지역단도 13대 부단장.
나한테 물었으니까.
두 사람이나 됐네. 전원 찬성을 해야 되지.
그 과반수 댕기네.
해줍시다.
예, 과반수 댕기네.
대부분 다 하는데 별 그게 없죠, 그죠?
예.
우리가 농담을 했는데 우리가 이때까지 같이 해봤는데 다 열심히 하시고 또 이제 성진이가 부단장 되면
방송 해야 되겠다.
잘했어.
안에 또 더 열심히 해줄 거예요. 예, 그러면 협의사항 1번 우리 사업계획 및 예산안, 그리고 2번 우수의식전은 본부 사업계획 및 예산안, 그 다음 종립학교 장학금, 그 다음 저소득층 지원사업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부단장님 인준권 다 통과해도 되겠죠?
예.
네. 만장일치 통과하겠습니다.
연락 및 강조사항.
연락 및 강조사항입니다. 1번 대한불교 조계종 제34, 33, 34대 총무원장을 역임하신 해봉당 자승 대종사 추모식 참석. 분향소 제9교구 본사 동화사 통일대불전. 일시는 2023년 12월 3일 일요일날 10시 복장은 단복. 2번 대구지역단 12대 13대 단장 이취임식 및 신년법회. 일시 2024년 1월 14일 14시. 장소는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옥불보전 4층. 참석 대상은 전 포교사입니다. 마주 보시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